자, 안녕하십니까. 이시면의 주식뉴스공장 9월 20일 목요일 마감 브리핑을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진을 하나 옆에 첨부를 했습니다. 아마 방송 통해 가지고 보신 분들도 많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렇게 빨리 갈 수 있는 곳이었나요? 남과 북, 김정은 위원장과 문재인 대통령이 북한산입니다. <laughs> 백두산 천지 차량이 거기까지 올라가나 봅니다. 사진 속에서 몇몇 사진 보니까 차량이 있는 사진이 보이던데, 저 정도면 아침 8시에 출발해서 오전에 코스가 만들어질 수 있다면 금강산 관광처럼 제2의 금강산 관광이 될 수 있는 가능성이 상당히 높지 않느냐라는 생각 좀 합니다. 생각보다 가깝습니다. 백두산 중국을 통해서 많은 분들이 가셨는데 굳이 중국에 줄 돈이면 이쪽에 북한 쪽과 협력 부분들을 하는 것도 더 좋은 방법이 아닌가 라는 생각 부분들 좀 하게 되는 한 장의 사진 컷이었습니다. 남과 북한이 천지를 배경으로 손을 잡는 배경, 많은 걸 하나씩 하나씩 리더의 모습을 보여주는 것 같아요. 주가라는 부분도 보면 어떤 주가의 상승 부분들이 나왔을 때는 어느 정도 주가가 상승이 나왔을 때는 왜 상승했는지 이유를 알죠. 근데 주가 상승 전에는 만약에 거래량도 없고 50일, 21선도 하회되고 전저점도 깨지고 그러면 그 종목군이 아무리 괜찮다, 긍정적인 흐름 부분들이 나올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해도 시큰둥 한쪽 귀로 듣고 한쪽 귀로 흘러버리는 그거죠. 그래서 눈에 보이는 장대 양봉에만 주목하다 보니까 장대 양봉에 접근하면 또 거기서는 모든 투자자들의 기대와는 달리 이미 주가는 선반영이 됐다라는 거죠. 그래서 현재 움직이지 않는다 해서 그 종목군이 문제 아니다 라는 관점보다는 왜 그 종목군과 섹터의 관심권을 키워야 되는지, 이 한 장의 컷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느끼는 북한의 거리감 자체 상당히 멀게 느껴지고 어떻게 보면 주식 종목군하고 비교하면 거래량도 없고 비전은 좋은데 현재는 주가 차트로 보면 역배열이 있는 상태다 보니까 계속 거리감 부분들이 있어요. 근데 리더라고 할 수 있는 분이 긍정적이다, 좀 더 긴 안목에 긴 호흡 부분들을 가지고 우량주가 될 수 있다, 성장주가 될 수 있다라는 모습을 저 사진 한 장 한 장 2박 3일 동안 문재인 대통령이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정말 좋은 그 포석이다. 정말 좋은 리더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남북 경협 종목권이 어떤 종목권도 상승하고 상승 안 할 수는 있어요. 근데 일희일비할 필요가 없습니다. 지금 우리가 단기 50m, 100m를 뛰기 위해서 이 흐름 부분들을 여러분들과 코멘트 드리는 게 아니라 짧으면 5년에서 10년 정도 마라톤을 뛰기 위해서 우리가 준비를 하고 있어요. 42.195km를 뛰어야 되는데 <clears throat> 100m 뛰고 모든 에너지를 소비를 해버리면 나머지 40km 이상은 전혀 뛸 수가 없겠죠. 그와 마찬가지로 안목 자체하고 여러분들의 호흡 자체를 마라톤 호흡에 맞춰 놓으실 필요가 있다라는 얘기를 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폼페이오 북미 관계내상 협상 부분들을 공식화했습니다. 빈에서 얘기가 나오고 있고, 그 다음에 다음 주부터 우리는 이제 추석 연휴가 들어가죠. 추석 연휴가 들어가는데 다음 주부터는 또 유엔이 상당히 여러 가지 이벤트 부분들이 있어요. 문재인 대통령도 있고, 그 다음에 북한, 그 다음에 미국, 폼페이오 같은 경우에도 보면 북미 관계 개선을 협상이 공식하면서 빈이든 뉴욕이든 어디서든 만날 용의가 있다라는 다음 스텝 부분들, 북미 정상회담의 스텝 부분들을 밟아야 되겠죠. 어떻게 보면 2박 3일의 종전선언은 이미 남과 북이 종전선언 부분들을 명확하게 천명한 거나 진배 다름이 없어요. 이제 다음 수순 부분들은 종전선언은 상징적인 의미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건 별로 중요하지 않아요. 했냐 안 했냐의 의미 부분들은 여기에서 이제 더 이상 군사적인 문제가 일단락이 됐다. 평화의 체제 부분들로 들어가기 위해서 들어갈 준비가 됐다라는 부분하고 이제 경제 제재가 풀릴 준비가 됐다는 하나의 상징적인 의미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 모닝브리핑에서도 코멘트를 드렸습니다만 이제 금전적인 어디 쪽부터 돈이 들어올 것인가, 일단 우리나라하고 북한이 주도를 하고 있죠. 주목할 건 H자예요. H자, 서해안 개발, 그 다음에 동해안 쪽은 관광, 자원, 서해안 쪽은 이쪽 그 제조, 이쪽 관련된 부분, 여기에 경원선과 신의주에서부터 개성, 평양까지 X자로 연결된 철도, 올해 안에 착공을 서로 양쪽에서 천명 부분을 했죠. 빨리 진행해야죠. 경제제재 부분, 그것은 후일적으로 풀어질 수 있더라도 금강산 관광하고 개성 쪽 부분들은 거기에 좀 연관성 부분 떨어지기 때문에 여기부터 돈이 서서히 유입되면서 관련 산업군들, 우리가 이제 여기서 남북 경협은 어떻게 보면 이게 그 수혜를 받지 않는 섹터를 찾기가 솔직히 쉽지는 않아요. 대부분 우리나라 종목군들이 먹거리 부분에서 간접적으로라도 후방산업 쪽이라도 어떻게든 연관성 부분들 분명히 찾을 수 있기 때문에, 단지 이제 우리가 주목해야 되고 좀 더 분석 부분하고 예민하게 봐야 될 부분들은 우리가 이제 종목군이라든지 섹터 쪽에서도 보면 1동주가 있고 2동주가 있고 그 주도주하고 그 다음에 선발대 후발대 부분들이 있죠. 이 전에 이제 독일 사례 부분들을 제가 이번 연휴에 순차적으로 다시 한번 올려드릴 겁니다. 올려드리는데 그때도 보면 그 모든 종목군들이 처음부터 끝까지, 물론 닥스 지수는 전체적으로 상승 부분도 했는데 섹터 내에서는 뭘까요? 쉽게 매매할 수 있는 방법은 레버리지를 계속 관심권을 두시면서 그냥 끌고 가는 거예요. 시장 레버리지. 지난번에 지수 하락 부분들 나왔을 때도 외국인들 코스닥 레버리지 말씀을 드렸죠. 코스닥이든 코스피든 다 레버리지 관심권, 시장을 사는 것도 제일 편안한 방법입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좀 더 플러스 알파의 수익 부분들 하려면 섹터 부분들, 이제 섹터는 수급하고 그 다음에 선두주하고 주도주하고 아마 이게 분리가 될 거예요. 그래서 이건 어떻게 보면 상당히 그 뭐라고 할까요? 예민한 부분이면서 그 타겟 자체가 잘 맞을 때는 수익률이 일반 레버리지보다 두세 배 이상의 점프가 될 수 있는 흐름 부분들이긴 합니다. 섹터가 우리가 돌 때처럼 순환매 움직임들처럼 돌아가면서 상승 파동 부분도 이끌어낼 수 있다라는 얘기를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채팅방에 그 뭐 바이오 쪽, 제약 쪽 상승 관련된 부분들 코멘트를 해드리는 문의 주신 분이 있는데, 어제 마감 브리핑에서 이미 코멘트 관련 뉴스는 아마 카카오톡하고 텔레그램 같이, 그쪽은 카카오톡 텔레그램에게 메신저 관련된 내용들 양쪽 다 똑같이 내용을 일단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나중에는 어느 쪽 봐가지고 하나로 통합하긴 했습니다만 지금은 양쪽으로 똑같은 내용을 보내드리고 있다고 말씀을 드리고, 바이오시밀러 단기적으로 보면 이제 우리가 9월 말이 됐죠. 9월 말이 됐고 임상 1상에서 어떻게 자산화 가능 부분들을 신약은 임상 3상이고 바이오시밀러는 임상 1상이고 generic 같은 경우는 생동성 시험의 계획 승인 부분들이 있었을 때, 진단시약 같은 경우는 제품 검증이나 허가 신청 부분들이 됐을 때 그 관련 R&D 비용을 자산화 해주는 걸로 어떻게 보면 전에는 없었던 내용이고 좀 늦었던 부분이 없잖아 좀 있어요. 이거에 대한 불확실성, 그러니까 회계적인 문제에 대해서 올해 상반기 내내부터 이걸로 좀 문제가 좀 시끄러웠죠. 왜? 규정대로 한다고 하면 회계 규정이 없으니까 그 회계 쪽에서는 당연한 거고, 새로운 산업군 부분들이 업그레이드 되는데 거기에 좀 뒷받침이 좀 늦었던 부분이 없잖아 좀 있죠. 그 불확실성으로 이쪽에 하락 부분이 진행됐다면 제도적인 뒷받침이 되면서 불확실성이 해소가 됐어요. 단기적으로. 그래서 종목군들의 반등 부분이 나오는데 이제 9월 말이 되면서 이제 3분기가 마무리되는 시점이죠. 자, 여기서 이제 플러스 알파 부분들은 이제 실적으로 돌아서는 겁니다. 기대감으로 반등 부분이 나왔고 종목군별로 실적이 되는 종목군하고 실적이 안 되는 종목군들이 분리가 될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바이오 쪽하고 제약 쪽은 이런 관점에서 보실 필요가 있다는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고, 오늘 외국인들 이번 주 내에 변덕이 아주 심하죠. 선물 5,000계약, 7,000계약 장중에 드라이브 부분들을 신나게 하고 있습니다. 오늘 같은 경우는 6,800계약 정도 시장을 저는 사고 있다는 생각 부분이 상당히 좀 강해요. 우리가 지수 변동성 부분이 나올 때 가장 먼저 코스닥 레버리지에 관심 매수가 들어왔었고, 코스닥은 그래서 상승 부분들이 쭉 830포인트까지 나오고 121선 저항 중이에요. 120선 저항 중이기 때문에 120선 저항 부분들을 좀 기간 가격 조정 부분 필요한 구간이고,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시총 1위 종목군 삼성전자를 매수하면서 뭐 현물 쪽은 삼성전자, 오늘도 보면 거의 3천억 정도 현물 삼성전자하고 삼성 셀트리온, 삼성물산, 그러니까 삼성 바이오로직스 회계 문제가 좀 그렇기는 합니다. 이 부분은 어제 이제 최근에 이제 아시는 분하고 얘기를 하면서 이렇게 얘기를 드렸어요. 여러분들도 어떤 선택을 해야 될 때 어떤 거에 우선순위 부분도 둘 것인가, 이걸 선택을 할 수밖에 없죠. 중국과 미국과의 무역전쟁 관련된 부분에 제가 제 개인적인 관점에서 아킬레스건이 뭐였냐면 대만이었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대만의 해병대가 진출이 되느냐 안 되느냐, 이 시점부터 베이다이허 회의하고 이 관련된 내용이 나오면서부터 급격하게 중국은 손을 드는 모습이 체크가 좀 됐습니다. 그거는 어떻게 보면 무역 분쟁하고 그 금전적인 부분은 틀리지만 그 상징적인 의미에서 대만 카드는 상당히 무너질 수밖에 없는, 양보를 할 수밖에 없는 그런 부분들이 없잖아 좀 있어요. 그러면 이제 경제적인 측면에서 보면 삼성 바이오로직스 관련된 부분에서 여러분들 여러 번 얘기를 드렸지만 이 바이오 쪽 산업과 그 다음에 경제 개발 관련된 부분들, 약간 절충선 부분들을 찾지 않았느냐라는 부분이고, 회계 부분은 좀 많이 늦었어요. 빨리 개선 부분을 했어야 되는데 이러한 불확실성 부분들이 해소됐다. 그런 측면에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쪽은 이제 그 실적 관련된 모멘텀 부분들로 관심권을 간다라는 말씀을 좀 드려봤고, 그래서 외국인들 같은 경우는 삼성물산하고 삼성바이오로직스의 어떤 불확실성이 일부 해소되는 모습에 또 시총 상위 종목군이니까 지수의 컨트롤 부분들을 위해서, 그리고 낙폭과대의 지수의 추가 상승, 추가 반등 부분들을 위해서 현물 쪽에 시총 상위 종목군들을 매수하는 모습들이 좀 보이고 있습니다.
기관도 오늘 레버리지를 거의 한 600억 정도 매수 들어왔습니다. 하이닉스도 170억 정도 들어오면서 여전히 시총 상위 종목, 일부 전기전자 쪽에 편중되는 부분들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만은 그런 와중에 오늘 종목군들이 상당히 고르게 만든 부분들이 나왔어요. 삼성전자 2%대, 그 다음에 증권금융 오늘 아침이죠. 미국 같은 경우에 금융주 상승이 상당히 더 도드라졌죠. 다음 주는 Fomc 회의가 있기 때문에 금융주 상승 부분들은 당연한 거고, 조선업종도 현대중공업 2%대, 그 다음에 그 북한과 관련된 종목군들 중에서 포스코대우라든지 현대건설기계 이런 종목군도 순환매 파동에서 상승 파동 부분들 추세를 이어가고 있다라는 흐름 부분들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외국인들은 시총 상위 종목 지수 전체적인 컨트롤을 위한 시총 상위 종목군들의 매수를 확대하고 선물도 여기에 따라 연동되고 있고, 기관은 그 다음에 그 종목군 같은 경우에는 역시 남북 경협에서 차기 주도주들의 움직임 부분들이 계속 확대가 되고 있다라는 얘기를 드리면서 9월 20일 이슈편의 주식 뉴스공장 마감 브리핑을 마무리하도록 하면서 오늘 한 줄 정리를 코멘트 드린다면 백두산이 생각보다 가깝습니다. 경협의 속도도 우리가 멀게는 느껴지지만 생각보다 가파르지게 속도를 향상시킬 수 있는, 빠르게 진행될 수 있는 가능성도 우리가 열어둘 필요가 있다는 얘기를 드리면서 마감 브리핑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